안녕하세요, 무당판독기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무당분을 다시 한번 찾아가서 재검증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은 논현동에 있는 이제 점집이고, 저번에 저희가 한번 찾아와서 점사를 진행을 했을 때 굉장히 용하게 또 잘 맞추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와서 한번 진짜 뭐 저번에 맞췄던 거 진짜로 제대로 맞추셨던 것인지 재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가 이재명 씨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예정이고, 이재명 씨의 사주를 드렸을 때 과연 어떤 점사가 나올지 한번 사주를 숨긴 채 한번 점사를 한번 봐볼 예정입니다. 저번에 갔던 피디가 가게 되면은 누구인지 알 수도 있기 때문에 저번과 다른 피디가 방문하여 제가 점사를 진행해 볼 예정이고, 어, 예약은 보름 전에 미리 해두었습니다. 카메라는 들키지 않게 가방 속에 넣어서 들고 갔고요. 한번 잘 맞추실 수 있는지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신다고 했는데 정말 신점으로 보시는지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열두 시 반에 예약을 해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오늘 열두 시 반에 예약했습니다. 아, 들어가면 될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앉으세요. 자, 누구 보러 왔어?
어, 제가 궁금한 사람이 한 명 있어서, 네.
음,
그, 사주를,
열, 열두 시 반 예약이신가?
네.
입금하셨어?
네, 입금하고 왔습니다.
자, 누구 보시려고?
어, 제가 궁금한 사람이 한 명 있어서 그 사람 거 사주를 보려고 하는데, 근데 제가 그분 사주를 정확히 잘 아는 게 아니어서 나이 정도,
음, 음,
알고.
음, 나이만 불러줘요. 여기 신, 신점이니까 신령님들이 아실 거니까.
네. 아, 네. 육십삼 년생이시거든요.
자, 육삼 년생. 음, 사주를 둘러보니까 좀 강하게 들어오고 좀 이름깨나 난다 긴다 한다. 어? 그런 사주로 들어오시거든 지금 신령님들이 보시는데. 근데 뭐가 이렇게 억울하지? 응? 누명 아닌 누명.
네.
지금까지 꽉 짓눌려 살아왔어 지금 몇 년을.
음.
어? 시간이 가면서도 더 답답해지고 풀리지 않은 것 같은 느낌, 막 확 엉켜갖고 있는 느낌, 이런 거였거든.
네.
근데 지금 확 깨. 본인 마음을 읽어주는 거야.
네.
이분의 마음을.
아, 네, 네, 네.
관재? 관재다 그러시는데
예.
여기 혹시 다른 양반 아니세요?
어, 아닙니다.
아니야?
네.
네. 뭔가를 나를 짓누르는 느낌이었어. 그리고 억울한 누명, 어?
음, 네.
비리, 냄새가 나. 어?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를 짓누르고 죽이기 위해서 억울한 것 같은 막 이 억울하게 막 엮이고 실타래 같이 막 엮어놓은 거.
아,
구설, 금전 응?
네.
많이 좀 억울했어.
아,
누명을 씌웠다 이 말이야, 한마디로.
잘못을 한 게 아닌데.
어. 근데 먹구름이 좀 가라 이렇게 헤쳐나가는 걸로 보여져.
아, 지금 기운이요?
어. 백 퍼센트 다 지금 헤쳐나갔다는 아니야. 이게 억울함이 좀 해소가 됐다. 봐라, 나, 나 아니잖아. 내가 안 그랬잖아. 이런 것 같은 느낌.
오,
그런 게 자꾸 치고 들어와.
오, 네.
어? 근데 고, 고비가 또 있어.
아, 그래요?
응? 한 번에 고비만 잘 넘기면은 무탈하게 윗자리 높은 자리 올라갈 수 있는 이거.
음. 아, 근데 고비가 한 번 더 있다는 거예요?
음.
한 번 더 넘겼는데 한 번 더 넘겨야 된다.
또, 또 찍고 까불잖아. 또 자꾸 막 해협하잖아. 뭐든지.
가만히 안 냅두는구나.
가만 안 놔둬. 그리고 권력이 있게 보이고 이분 자체가 우두머리지 천없어도 밑으로 내려갈 사주는 아니야. 응? 그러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시기, 질투, 샘, 응? 이런 게 자꾸 치고 들어와. 근데 한 번에 고비는 잘 넘겨야 될 걸로 보여. 응? 그 고비를 잘 넘겨야지만 내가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응? 강해.
아, 그래요?
오기도 있고 성격도 있고 그리고 통솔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
음.
아니, 내가 사람을 거느리고 있는 걸로.
음.
응? 남의 밑에 이러고 있지 않아, 천없어도.
네.
지금 용이 여의주를 물었어.
아, 좀 딱 그 격인가요?
음. 이제 승천해야지.
어...
아직 승천을 못하고 꼬리가 잡혀갖고 있는데 승천하려고 들으면 여기서 잡아 끌어내리고 승천하려고 잡아 끌어내리고 하는 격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
응? 근데 지금 날개 달았어. 여의주 물고 지금 승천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음. 오, 네. 어,
꼬리 풀어 헤치고 그냥 승천해버려야지. 근데 분명한 거는 또 한 번에 고비는 또 있다 그래. 그거 잘 헤쳐나가셔야 돼.
그래요.
응?
그럼 선생님, 이분의 올해 지금 지금도 운기나 좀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여요?
올해 나쁘지 않아.
음.
올해 기운이 나빴으면은 이분이 꺾였어야 돼.
음.
어? 근데 기운이 상승하는 기운이야. 자꾸 밑으로 내려가질 않고 치고 올라가는 기운이야. 작년까지는 죽었어야 돼. 작년까지는 이리 맞고 저리 맞고 막 아주 여기서 끌어내리고 저기서 오만 시기 질투에 구설에 그냥 오만 거 다 뚫뚫 싸고 살았어야 돼. 어? 지금, 지금부터는 이제 슬슬슬슬슬슬 이제 스물스물 올라와. 지금 이분 자체가 도끼가 흘렀어. 이 괘씸한 것들. 응? 나, 날 건드려? 응? 왜 날 억울하게 해? 날 죽일라 그래? 이런 마음이었어.
아, 이분은 그러면은 뭐 그런 게 들어와도 그래서 무너지거나 넘어지거나
절대로
아, 더 강해지는.
포기 안 해. 음. 그리고 올해 기운이 이분한테는 상승하는 기운이라, 어? 한 번에 고비만 잘 넘기면은 이분이
어,
지휘봉 잡을 수 있어.
어,
여유주 물었으니까 승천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꼬리 참 불어 했잖아 이 말이야.
어.
어? 그런 기운이야.
제가 이제 회사를 옮기려고 하는데 거기 회사 대표님이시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약간 좀 구설이 있다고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이분 뭐 라인을 타도 괜찮은 걸까요? 운기 자체가?
이분 타려고 온 거 아니야?
네.
응? 본인이.
네.
솔직히 안 그래?
네.
긴가민가 긴가민가 이거냐 저거냐 다리 걸치고 있더니 이분 쪽으로 타려고 온 거 아니야?
네.
다
아, 그래요.
이분 자체가 내 거한테는 천하 없어도 해를 안 입혀. 내 사람한테는. 내가 그 사람을 믿으면은 죽어도 끌고 가려고 그러지 이거 내 팽개치진 않을 거야.
음,
내, 내 직원 아니야.
음,
내 사람이잖아. 응?
네.
그러기 때문에 안 죽여.
아,
그리고 이 사람이 상승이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러면 같이 이렇게 되지.
아, 주변 사람들도 같이 이렇게
내, 내, 내 거는 안 죽인다고. 응? 나한테 괘씸하게 한 놈들을 어디 두고 보자 이놈들아. 그런 오기는 있어 이분이.
음,
응? 그렇게 지금은 이렇게 분명히 그랬어요. 한 번에 고비는 잘 넘겨라.
음.
지금 아직도 꼬리 잡힌 격이다. 여유주는 물었다.
음.
응? 이거 잘 풀어 헤치고 성천해라 하셔. 응? 아셨지?
네, 알겠습니다. 어,
또 궁금한 거 있어?
아니, 너무 속 시원하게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
줄을 잘 타.
아, 네.
올해 기운 괜찮아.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으니까.
오늘 신기한 게 점사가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여기는 신당이고 법당이요. 응? 그래서 이 자리에서 신령님들은 다 이 목을 흔들고 신령님들을 실어서 보시는 거고 신의, 신제자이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하시는지 몰라.
네. 음.
신령님들이 보시는 거니까 줄 타려고 온 거잖아.
네.
본인 줄 잘 타봐. 괜찮아. 그리고 본인도 욕심 있다.
아,
응? 본인도 대장 되겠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됐어요?
네네. 다음에는 제 거, 제, 제 점사보러 한번 이런 식으로.
아유, 그래. 응. 수고했어요. 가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굉장히 짧고 굵게 점사를 봐주시는데 정말 신점으로 이렇게 딱딱 봐주시는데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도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뭐 최근에 관제 구설에 있었는데 그게 좀 억울한 부분이 좀 많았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풀려났다. 그리고 이제는 조금 올라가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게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제가 누구인지 정확히 말씀드린 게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않았지만 제가 이해했을 때는 이번에 이심에서 아마 무죄가 나왔고 이제 그 이후에 좀 승천을 하는 게 보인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한 번에 고비만 더 넘기면 정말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뭐 삼심이라든지 한 번 더 이런 고비가 있을 거고 그 고비만, 고비만 넘긴다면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다 이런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점사를 잘 봐주셔서 확실히 신점 보시는 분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가 위치도 또 서울이고 하기 때문에 또 가까우신 분들은 방문점사라든지 멀리 계신 분들은 전화점사 통해서 또 진짜 무당분인 것 같거든요. 한 번씩 점사 봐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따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몰카 점사 진행할 때 저희가 참고해서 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